요즘 중고차 시장에서 더 뉴 그랜저 아이지가 천만 원대 후반에 많이 나오죠? 근데 지금 이 차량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정품 내비 후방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천만 원대 후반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요즘 이 하이브리드 차량은 정말 인기가 솟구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 하늘을 뚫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아시겠지만 휘발유는 조금 부담이신 분들도 있으시고, 디젤은 이제 소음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 이제 거기다가 전기차는 아직 시기상조다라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 이제 좀 방안이 좀 하이브리드나 엘피지가 좀 많은데, 지금 이 차량은 또 하이브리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연비 부분도 좋고요, 이제 세금도 좋고, 거기다가 옵션까지 좋다 보니까 정말 만족스럽게 탈 수 있는 차량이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으면서 auto high assist 보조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확실히 지금 이 차량은요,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정말 더 고급스럽게 바뀐 차량인 것 같습니다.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이 압도적인 존재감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숨겨진 시그니처 디알엘 헤드램프가 세련미를 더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야간 주행 시 시인성을 극대화한 차량이죠. 그러다 보니까 외관적으로도 정말 만족스럽게 탈 수밖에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본넷이라든지 범퍼 쪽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리면요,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은 조금 조금씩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운전석 측 앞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전용 십칠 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까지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장 사천구백구십, 휠베이스 이천구백이십으로 대형 세단다운 크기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문 쪽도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생활의 흔적, 문콕 같은 분들은 조금 조금씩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장님. 자, 그대로 뒤쪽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후면 부분 한번 보시면요, 후면부는 입체적인 엘이디 테일 램프 디자인과 깔끔한 하이브리드 엠블럼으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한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트렁크 공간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엄청난 적재 공간이 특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라 배터리 모델이 있지만 기본 사백이십육 리터의 용량으로 골프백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는 거뜬하게 들어갈 만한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위에 보시면 전동 트렁크 같은 부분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요, 이 점 사 지디아이 하이브리드 엔진이랑 전기모터 조합으로 최고 출력이 이백 마력, 시스템 핫산 정도 이렇게 나오고요. 근데 뛰어난 퍼포먼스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변속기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연비 효율성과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고 있고요. 여기에 고속에서도 조용한 정숙성까지도 갖춘 모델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이렇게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는 오토 와이퍼, 여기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auto high beam assist 보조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실키로수까지도 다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좌측에 보시면요, 이렇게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이랑 구동력 제어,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일 열은 오토 윈도우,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거는 십이 점 삼 인치 센터 fascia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보기도 시인성도 정말 좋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것만 사용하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데, 근데 또 요즘 많이 찾아주시는 폰 프로젝션 같은 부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른쪽으로 넘기시면은 뭐 지니뮤직, 멜론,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또 여기서 설정에서 차량에 대한 정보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도 많은 안전 사용 옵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도 뭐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 다음에 전방 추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안전 같은 안전 사용 옵션까지 챙겨갈 수 있고요. 보시면 후방 카메라랑 전후방 감지기 잘 되는 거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바로 밑으로 넘어오시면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풀 오토 에어컨, 공기청정 모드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 열선 통풍 시트 일 열 들어가 있으면서 드라이버 모드, 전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지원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전자 파킹이랑 auto hold, cup holder 두 개. 그리고 또 지금 이 차량은요, 수납 공간이 꽤나 좋아요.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죠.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책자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은 좀 아쉽게도 차키 하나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보시면 여기도 하이패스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더 뉴 그랜저 아이지가 정말 이 열에서는 이 제네시스 지팔공보다 훨씬 더 넓은 것 같아요. 이제 그만큼 정말 넓은 이 공간감과 정말 좋은 승차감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도 이제 공조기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아이소픽스 들어있으니까 애기들 카시트까지도 가능하신 차량이면서 수납 공간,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랑 십이 볼트, 여기도 컵홀더 같은, 여기도 컵홀더 같은 부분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여기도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하신 차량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차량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이 차량 이제 옵션도 놓고 보셨을 때 정말 괜찮죠. 정품 내비 후방, 거기다가 이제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냥 안전사양, 편의사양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 이 차량 저희 더 뉴 그랜저 아이지 하이브리드 천구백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다 띄워놓고 여기는 저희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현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